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육십 대 이상의 남성분들께 아주 직접적이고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려 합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실 때 발기가 여전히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상태는 만족스럽게 단단하신가요? 혹시 최근 들어 아예 발기 자체가 사라졌거나 간신히 반응은 있어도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을 슬며시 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단지 나이 탓이라고 넘기기엔 너무나도 명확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 호르몬 순환 시스템 전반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의학적인 적신호입니다. 저는 정유경입니다. 서울에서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수십 년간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진료해온 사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그동안 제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남성 활력 회복 처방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이 남자에게 좋다는 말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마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마늘 하나만으로는 남성 활력의 거의 절반도 효과가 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늘과 이것 딱 한 가지만 같이 드셔야만 효과가 열 배, 스물 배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수백 명의 환자에게 적용해보고 직접 눈으로 변화와 회복을 지켜본 바로 그 마늘 이것 조합의 비밀을 논리적으로, 의학적으로 낱낱이 풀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어떻게 먹는지, 어떤 마늘을 골라야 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까지 하나하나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게 설명드릴 테니 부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고요? 이 단순한 처방이 한 남자의 건강뿐만 아니라 한 가정의 분위기, 그리고 부부 사이의 온도까지 완전히 바꿔놓은 실제 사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당신도 어쩌면 그분들과 같은 길 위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걱정 마십시오. 이제는 혼자 끙끙 앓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편하게 다시 찾아오실 수 있는 준비만 해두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조합이 실제로 한 남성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부터 지금 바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 제 진료실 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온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박정수 씨와 그의 아내 이정미 씨였습니다.
박 씨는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정년까지 근무했던 분입니다. 직장 생활 내내 강단 있고 야무지다는 평가를 받았고 퇴직 후에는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며 두 번째 인생을 즐길 계획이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 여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몸은 멀쩡해 보이는데 남성으로서의 기능이 갑자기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진료실에 들어와 먼저 입을 연 건 아내였습니다. 남편의 눈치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문을 뗐습니다. 원장님, 남편이요. 몇 년 전부터 잠자리를 피합니다. 처음엔 피곤한가 보다 했는데 요즘은 제가 옆에 누우면 살짝 몸을 피하더라고요. 아침마다 저 몰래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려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너집니다. 저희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그녀의 눈엔 깊은 걱정과 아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작 박정수 씨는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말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다가 제가 아내분께 잠시 밖에서 기다려달라고 부탁드리고 그제야 박 씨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의욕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이면 자연스럽게 반응이 있었는데 요즘은 아무 감각도 없어요. 이미 내 몸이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여러 건강 보조제를 시도해봤다고 말했습니다. 홈쇼핑에서 샀다는 이름 모를 영양제 지인의 권유로 먹은 고가의 수입 보충제까지 수백만 원의 먼 어치를 들였지만 결과는 항상 같았다고 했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속만 쓰리고 그때마다 저는 또다시 실망하고 다시 제 자신을 미워하게 됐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육체적 증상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감의 상실, 자신을 바라보는 아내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부부 사이의 거리감까지. 한 사람의 삶 전체가 서서히 침묵 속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아랫배 힘을 주며 스스로 확인해 보지만 돌아오는 건 묵직한 침묵뿐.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낯설게만 느껴졌다고 합니다. 어깨는 축 처지고 눈빛에는 생기가 없었고 아내 앞에서는 괜히 신문을 들고 침묵을 택하게 되었다고요. 저는 그의 건강 기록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혈관 탄력도는 전 전반적으로 떨어져 있었고 혈류 순환 지표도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정상 범위의 하한선에 겨우 걸쳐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는 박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정수 선생님, 이건 절대 부끄러워하실 일이 아닙니다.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 몸은 도와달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약도 보조제도 광고 속 효과도 모두 뒤로 하고 진짜로 몸을 바꾸는 처방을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마늘과 참기름. 이 두 가지 식재료로 만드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조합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엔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와서 결국 마늘 얘기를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이어가자 그의 얼굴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꺼져가는 불에 기름을 붓는 방식이 아니라 아궁이 자체를 새로 지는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 단순한 조합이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왜 수많은 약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정수 씨에게 제가 처음 처방한 것은 어떤 약도 아니었고 병원에서 파는 기능성 식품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마늘과 참기름. 집에 늘 있는 너무나 흔한 두 가지 재료였습니다. 그는 처음엔 실망한 눈치였습니다. 원장님, 이런 건 예전에 다 먹어봤어요. 그냥 몸에 좋다는 거지 효과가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대부분은 마늘이 좋다는 이야기만 듣고 아무 방식 없이 막연히 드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늘은 제대로 된 파트너와 함께 정확한 방식으로 섭취할 때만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먼저 마늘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은 알리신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산화질소의 생성을 도와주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산화질소는 남성 발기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 발기란 결국 혈액이 음경 내부의 미세 혈관으로 얼마나 빠르게 강하게 밀려 들어가느냐의 문제인데, 산화질소는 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피가 쏟아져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산화질소는 발기의 스위치이고 마늘은 그 스위치를 작동시키는 기술자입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혈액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전을 녹여주는 작용도 강하게 합니다. 혈관이 넓어지고 피가 끈적이지 않아 더 빠르고 깨끗하게 순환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강력한 기술자 알리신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위산에 약하다는 점입니다. 생마늘을 그대로 먹을 경우 위 속에서 강한 산성에 의해 알리신 성분이 장에 도달하기도 전에 대부분 파괴되어 버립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마늘의 든든한 동료이자 보호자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식물성 지방은 알리신을 감싸 위로부터 보호해주는 일종의 방어막 역할을 해줍니다. 즉, 마늘의 유효 성분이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도록 보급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이 방어막 덕분에 알리신은 비로소 몸속에서 제 역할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참기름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참기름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항산화 성분 리그난과 토코페롤이 풍부하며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도와주는 아연과 필수 지방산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즉, 참기름은 혈관을 젊고 유연하게 유지시켜주는 동시에 호르몬 공장에 원재료까지 공급해주는 복합기능의 영양식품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마늘은 혈관을 넓히고 청소하는 기술자, 참기름은 그 기술자를 보호하고 작업 환경을 마련해주는 전략가이며 필요한 연료와 자재까지 제공해주는 보급 장교입니다. 이 둘의 조합은 단순히 일 바이 일이 아니라 서로의 효과를 열 배, 스물 배로 증폭시키는 상호 보완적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마늘만 드시는 건 맨몸으로 전쟁터 나가는 것과 같다. 참기름이 있어야 비로소 갑옷을 입히는 것이다. 박정수 씨도 이 원리를 듣고 나서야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제대로 된 방식 없이 겉핥기만 했던 거군요. 맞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정확히 드시면 당신의 몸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두 재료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실제로 제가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세 가지 섭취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과 참기름이 얼마나 놀라운 조합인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어떻게 먹는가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효과는커녕 오히려 속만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환자들에게 적용했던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섭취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강력한 방법, 아침 활력 시약. 이 방법은 아침에 몸을 강하게 깨우고 싶은 분들께 권합니다. 아침 식사 삼십 분 후 다진 생마늘 반 스푼에 냉압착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 잘 섞습니다. 작은 종지나 숟가락에 담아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삼키듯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입안이 얼얼하거나 속이 살짝 아릴 수 있지만 삼에서 사 일 정도 지나면 대부분 적응됩니다. 특히 아침마다 발기가 약하거나 없었던 분들이 이 방법을 이 주 이상 실천하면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 가장 부드러운 방법, 저녁 보양식. 위가 약하시거나 생마늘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통마늘 육 쪽을 밥솥에 밥과 함께 넣고 취사합니다. 익은 마늘은 매운맛이 사라지고 단맛이 돌기 때문에 속이 편안한 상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익힌 마늘을 으깨고 참기름 한 스푼, 간장 약간을 넣어 밥에 비벼 먹거나 반찬처럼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에 함께 드시면 밤에 천천히 흡수되며 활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가장 간편한 방법, 마늘 활력장. 매일 챙겨 먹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간편하게 만들어두고 드실 수 있는 비법입니다. 다진 생마늘 다섯 스푼, 된장 세 스푼, 냉압착 참기름 세 스푼, 꿀 한 스푼을 섞어 쌈장을 만듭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식사 때마다 반 스푼씩 채소나 고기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맛도 좋고 활용도 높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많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많이 먹는다고 더 좋아지진 않습니다. 생마늘 기준 하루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이 최대치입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한 분은 처음엔 절반 정도의 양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 이 모든 섭취는 식사 직후 또는 적어도 속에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빈속에 드시면 위에 자극이 갈 수 있고 불편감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강하게 깨우고 싶다면, 시약 방식 부드럽고 편하게 회복하고 싶다면, 보양식 꾸준하고 실용적인 방법을 원하신다면 쌈장.
자신의 체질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적절한 양과 타이밍만 잘 지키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마늘과 참기름을 먹을 때 반드시 조심해야 할 금기사항과 주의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이제 마늘과 참기름을 어떻게 먹는지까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주의 사항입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이롭기만 한 건 아닙니다. 특히 마늘은 강한 성질을 가진 식재료이기 때문에 몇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분들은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선 가장 자주 받는 질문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흑마늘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흑마늘이 더 비싸고 고급이라는 인식 때문에 마늘을 먹으라고 하면 흑마늘을 먼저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조합을 통해 얻고자 하는 핵심 효과, 즉 혈관 확장과 발기력 회복의 중심 성분인 알리신은 흑마늘에서는 거의 사라져버립니다. 흑마늘은 항산화 효과는 뛰어나지만 남성 활력 회복을 위한 목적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생마늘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혹시 생으로 드시기 힘드신 분들은 익히되 열을 최소화한 찐마늘로 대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참기름 대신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는 안 되나요? 이 질문도 매우 많이 받습니다. 물론 들기름이나 올리브유 역시 좋은 기름입니다. 하지만 마늘과 함께 섭취했을 때 남성 호르몬 생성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아연과 필수 지방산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건 참기름입니다. 특히 냉압착 참기름이어야 이 성분들이 온전히 살아있습니다. 절대로 볶은 참기름이나 고소한 향이 강한 참기름을 쓰시면 안 됩니다. 이런 제품은 고온에서 가열되어 좋은 성분들이 대부분 파괴된 상태입니다. 맑고 노란 빛을 띠는 생참기름 꼭 기억해 두십시오. 그리고 다음은 매우 중요한 경고사항입니다. 몇몇 분들께는 이 방법이 아예 금기일 수 있습니다.
첫째, 항응고제나 아스피린 계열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늘은 천연 항응고제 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약과 함께 드실 경우 혈액이 너무 묽어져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멈추지 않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으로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아스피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둘째, 큰 수술이나 내시경 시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역시 적어도 이 주 전부터는 마늘 섭취를 멈추셔야 합니다. 마늘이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치과 치료나 위대장 내시경에도 해당됩니다. 셋째, 위장 질환이 심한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활동성 위궤양이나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분들은 생마늘의 자극적인 성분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익힌 마늘로 시작하시고 아주 소량부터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빈속에는 드시지 마십시오. 식사를 한 상태이거나 최소한 빵이나 우유 등 위에 보호막이 형성된 상태에서 드셔야 속쓰림이나 위경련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심내지 마셔야 합니다. 좋다고 해서 마늘을 한 번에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간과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권장드리는 양은 생마늘 기준 하루 한 스푼, 참기름도 하루 한 스푼을 넘기지 않는 범위입니다. 이 기준만 잘 지키신다면 마늘과 참기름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닌 몸 전체를 되살리는 자연의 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은 몸의 반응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실제로 이 방법으로 삶이 달라진 사례들, 그리고 한 남성이 다시 웃게 된 과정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은 그저 기능적인 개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단순한 처방이 한 사람의 자신감은 물론 한 가정의 공기까지 어떻게 바꿔놓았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온 사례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나는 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박정수 씨입니다. 처방을 드리고 딱 두 달쯤 지나 그는 아내와 함께 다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의 얼굴은 처음 만났을 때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빛에 생기가 돌아왔고 목소리에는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박 씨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정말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이 주쯤 지나면서부터 아침이 달라졌어요. 그 감각이 돌아오니까 마치 내가 다시 살아난 느낌이 들더군요. 하지만 그가 정말 강조하고 싶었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아내가요, 다시 예전처럼 웃어요. 제가 자신감을 되찾으니까 저도 모르게 아내에게 다정하게 말을 걸게 되고 눈을 마주치고 손을 잡게 되더군요. 지난 주말엔 저희 둘이 오랜만에 단둘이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그렇게 걷고 웃고 이야기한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의 옆에 앉아있던 이정미 씨는 말없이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와 안도, 그리고 다시 피어난 애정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부부는 단지 부부관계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되었고 삶을 다시 즐길 수 있는 여유를 되찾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오십 대 후반의 이창범 씨였습니다. 택시 운전을 하며 늘 피곤을 달고 살던 분이셨죠. 그는 만성 피로와 전립선 문제까지 겹쳐서 밤에 자주 깨고 화장실도 자주 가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이 너무 무기력해서 운전대를 잡는 것도 버거울 지경이었습니다. 제가 마늘과 참기름으로 만든 쌈장 처방을 알려드렸고 그는 매일 반 스푼씩 식사 때마다 챙겨 드셨습니다. 한 달 뒤 이창범 씨는 음료수를 한 상자 들고 병원에 오셨습니다. 원장님, 요즘 소변 줄기가 굵어졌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도 확 줄었고요. 무엇보다 피곤하지가 않아요. 손님들한테 짜증도 안 나고 기분이 좋아지니 하루 수입도 더 올라갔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히 건강이 좋아졌다는 보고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의 질이 바뀐 거였습니다. 전립선 문제, 피로감, 활력 저하까지 모두가 하복부 혈류와 순환 문제에서 시작된다는 걸 그 사례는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 두 분 외에도 이 방법을 통해 삶을 되찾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공통점은 모두가 단순하지만 꾸준한 실천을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무너지고 또한 조금씩 회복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박정수 씨나 이창범 씨처럼 몸이 보내는 신호를 느끼고 계신 분이 있을 겁니다.
자신감을 잃은 채 살아가고 있는 분, 가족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있는 분, 약이나 보조제에 의존하다 실망만 되풀이한 분. 그렇다면 이제는 방향을 바꾸셔야 할 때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은 당신의 몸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이고 자연스러운 회복의 출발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에서는 이 조합이 남성 건강뿐 아니라 심장, 혈관, 당뇨, 뇌 건강까지 전반적인 노화 예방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을 함께 먹는 이 간단한 조합이 왜 단지 발기력 회복에만 그치지 않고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는지를 이제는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발기력은 단순한 기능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 전체의 혈관 상태, 그리고 순환 시스템이 얼마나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일 뿐입니다. 음경은 우리 몸에서도 가장 말단에 위치한 기관입니다. 그곳의 혈관이 제대로 작동한다는 건 심장, 뇌간, 근육, 모든 기관에 피가 잘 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조합이 왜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내는지를 질병 예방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심장과 뇌혈관 건강에 확실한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참기름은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해 줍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갑작스러운 혈관 사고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조합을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서는 혈압약을 줄이거나 혈관 상태가 좋아졌다는 검사 결과를 받은 분들도 많습니다. 둘째, 당뇨와 고혈압 관리에 큰 역할을 합니다. 마늘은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참기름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는 작용도 합니다. 셋째, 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늘과 참기름은 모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포의 노화를 막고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이로 인해 암세포의 성장과 확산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혈류가 원활해지면 뇌 산소와 영양 공급이 활발해집니다. 그 결과 기억력 유지인지 기능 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실제로 머리가 맑아졌다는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결국 이 조합은 남성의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는 것에서 시작해서 몸 전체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자연스럽고 안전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단순한 조합을 실천할지 말지, 그 판단이 앞으로의 삶을 얼마나 활기차게 바꿔놓을지를 이제는 충분히 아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밥상 위에 마늘 한쪽, 참기름 한 스푼이 올라가는 순간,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몸을 바꾸고 삶을 바꾸는 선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신 아내분이 계시다면 그 따뜻한 관심이 남편의 몸을 살리고 가정을 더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남성들이 똑같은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과 변화가 그들에게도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조언이 여러분의 내일 아침을 더 가볍게, 더 힘차게 만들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삶의 가장 소중한 교훈은 단순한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정유경 비뇨의학과 전문의는 마늘과 참기름이라는 일상 재료로 육십 대 남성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전합니다. 박정수 씨의 이야기는 특히 감동적입니다. 그는 발기력 저하로 자신감을 잃었지만 마늘과 참기름 조합으로 두 달 만에 아침의 생기를 되찾았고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했습니다. 이창범 씨 역시 피로와 전립선 문제를 극복하며 삶의 질을 바꿨습니다. 이 사례들은 건강이 단지 신체적 회복이 아니라 자신감, 가족과의 유대 삶의 기쁨을 되찾는 여정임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작은 실천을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당신의 몸도 여전히 살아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녁 마늘 한쪽과 참기름 한 스푼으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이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기고 어떤 변화를 기대하는지 나눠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희망을 함께 만들어가요. 당신의 작은 응원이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